한국 글라스 페인팅 협회 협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2020년부터 글라스 페인팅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안유진이라고 합니다. 현재 one-day 클래스, 취미 정규 클래스, 자격증반을 운영 중이고 클래스 101을 비롯한 여러 온라인 클래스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세계 아카데미 강남점과 타임스퀘어점 및 다수의 기관과 기업 출강, 아망떼, 라운디드, 라파르마 등 다양한 브랜드와 제품 협업을 진행했고요. 유기견 봉사단체 리플과 함께 텀블벅 펀딩 진행 등을 하였습니다. 초기 창업 비용은 보증금 1,000만 원, 권리금 1,000만 원, 가마와 가구, 그리고 작업에 필요한 재료들 1,000만 원으로 총 3천만 원이 들었어요. 전부 대출이었습니다. 그리고 매출은 최근 월 매출이 1천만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멘토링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창업하시는 분들의 현재 금전적인 또는 시간적인 상황과 목적에 맞는 창업 준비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글라스 페인팅 협회 협회장으로서 다양한 협회 회원분들의 사례를 바탕으로 조언해드릴 수 있습니다. 둘째, 공방에 필요한 기본 지식과 프로세스 이외에 알면 도움이 되는 법규, 지식재산권, 회원관리, 정부 지원 사업의 종류와 제안서 작성 방법 등 노하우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셋째, 온라인 플랫폼의 종류와 각 장단점을 바탕으로 접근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클래스 101을 비롯한 네 군데의 다양한 플랫폼에서 활동 중입니다. 공방이라는 게 참 남들이 보기에는 좋아하는 걸 하면서 돈도 버는 행복하고 여유로운 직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일은 평화로운 수면 위에서 끊임없이 발길질해야 하는 우아한 백조 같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 발길질을 해나가는 여러분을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공방에 오시는 분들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라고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5년 뒤에는 글라스 페인팅 해보고 싶어서 왔어요 라는 얘기를 듣고 싶어요. 10년 뒤에는 이제 좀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글라스 페인팅을 해서 저랑 같이 좀 함께 이 분야를 성장을 시키는 걸 하고 싶은 게 제 큰 목표입니다.